하늘이 열리고 태극이 춤추던 날, 해와 달 내려와 오악을 비추네. 삼조고 높이 날아 해품에 깃들고 두꺼비 높이 뛰어 달 속에 안겼네. 광인 화웅 당군이여, 배달민족의 혼이여. 광인 화웅 당군이여, 백두산의 주인이여. 북에는 북두칠성, 남에는 남두육성, 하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증산도 익산 신동도장 송정환 수호사입니다. 오늘부터는 증산도 근본진리 제5장 천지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천지공사란 단어를 처음 들어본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문자적인 의미로는 천지는 하늘 땅, 즉 우주이고 공사는 공적인 일이라는 뜻입니다. 천지공사란 가을 개벽기에 인간으로 오신 상제님의 인류 구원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그리고 상제님께서 지상에 강세하신 목적이 바로 이 천지공사를 행하시기 위함입니다. 기독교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강세를 말했고, 불교에서도 미륵님의 강세를 말했으며, 유교 도교에서도 상제님의 지상 강세를 말했지만 그 어떤 종교, 어떤 성자도 우주의 통치자가 무엇을 위해 인간 세상에 오셔야만 하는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천지공사는 선천 봄, 여름 상극이 사배한 세상에서 살면서 쌓여온 인간과 신명의 모든 문제를 해소하여 전 인류를 후천 가을 세상에 갈 수 있도록 운수를 열어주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천지공사는 대우주 천체권 내에서 유일하게 신명세계와 인간세계를 통치하시는 절대자이신 상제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천지공사는 놀랍게도 지난 100년의 역사 속에서 한치의 오차 없이 그대로 전개되어 왔으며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이정표까지 담고 있습니다. 천지공사는 인간으로 오신 상제님의 진리인 가을우주 열매진리 무극대도 증산도에서만 들을 수 있는 진리의 노른자에 해당하며 이 천지공사 내용을 담고 있는 유일한 경전이 증산도 도전입니다. 종사님께서는 천지공사는 오직 증산도에서 처음 만나는 새로운 진리 세계요, 새로운 진리의 한 소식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제님과 태모님께서 짜놓으신 천지공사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그럼 상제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천지공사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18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주제 성구를 읽어보겠습니다. 증산 상제님께서 선천개벽 이래로 상극의 운에 갇혀 살아온 뭇생명의 원과 한을 풀어주시고 후천 5만 년 지상 선경세계를 세워 온 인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니 이것이 곧 인존 상제님으로서 9년 동안 동방의 조선 땅에서 집행하신 천지공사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천지공사란 선천 5만 년 상극의 운에 갇혀 살았던 모든 생명들의 마음의 원과 한을 풀어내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천은 상극의 기운이 주도하여 인류 문명이 태동하고 극치의 발전을 이루었지만 이 땅에 살다간 모든 인간들은 상극의 투쟁과 무한 경쟁 속에서 시련과 좌절을 겪으면서 인생이 파괴되어 원한을 맺고 죽어갔습니다. 그 예로 과거 수많은 여성들이 여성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인격적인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저 남성의 심부름꾼, 장난감으로 불행한 삶을 살다가 꿈을 펼쳐보지도 못하고 한을 맺고 죽어갔습니다. 또 흑인으로 태어나게 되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노예가 되어 평생 참혹한 고통 속에서 살다가 역시 원통하게 죽어갔습니다. 그 외에도 전쟁터에 끌려나가 죽은 사람, 타인의 음해와 모략에 빠져 죽은 사람, 세상의 빛을 보지도 못하고 엄마 뱃속에서 무참히 세상을 등질 수밖에 없었던 낙태아의 신명들까지 선천 상극 세상을 살다간 모든 생명은 환경적 제약과 싸우고 삶을 위한 무한 경쟁의 세상을 살면서 결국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패자로 전락하여 마음에 큰 한을 맺고 죽어갔습니다. 이런 역사가 무려 5만 년이 지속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음양의 구조인 육신과 영혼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면 육신은 버리고 영혼만 남아 우주의 신의 세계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혼은 죽은 사람의 죽는 순간의 마음, 억울하고 원통하고 분노하고 저주하는 심정을 그대로 가지고 신도세계로 가게 됩니다. 우주의 봄, 여름 세상인 선천의 상극세상이 무려 5만 년이 지속되면서 이 우주는 이런 원한 맺힌 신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원한이란 저주이며 살기입니다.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원한의 살기는 모든 생명을 파괴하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풍선에 바람을 불면 풍선이 점점 커져서 결국 터지기 직전까지 되듯이 우주의 원한의 살기와 저주가 점점 쌓이고 커져서 선천이 끝나는 가을 개벽기에 와서는 우주를 살기로 가득 채워 폭발하기 직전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원한이 터지면 모든 종교와 수많은 예지자들이 말한 인류의 종말적 상황이 전개되는 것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천지공사를 보신 것입니다. 우주는 인간과 신이 함께 살아가는 유형과 무형의 세계가 결합된 공간입니다. 무형의 세계인 신의 세계를 가득 채운 원한 맺은 신들이 울부짖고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주는 후천의 가을 세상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후천 가을 세상은 인간 세상과 신의 세상에 닫혀있던 문이 활짝 열려 함께 소통하고 함께 문화를 만들어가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 맺힌 신들을 그대로 두고 신일합이라는 가을 세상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존재는 대우주 천체권 내에서 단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예수도 석가도 공자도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이들 성자들의 가르침이 원한의 문제를 해소시키긴커녕 오히려 문명의 갈등을 일으키고 종교 전쟁까지 유발해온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천주 하나님이신 상제님입니다. 상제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 가을 개벽기에는 인간 역사 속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도 그들이 믿는 절대자가 와서 자신들을 구원해 준다는 말만 하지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해 오시는지에 대해 말하지 못합니다. 오직 증산도 진리에서만 인간으로 오시는 미륵부처님이자 아버지 하나님이자 옥황상제님의 강세 목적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천 5만 년 원한의 문제를 끌어내는 천주 하나님께서 짜신 역사 프로그램이 바로 천지공사입니다. 100년의 천지공사 역사 프로그램 속에서 5만 년 원한 맺힌 신명들이 그 한을 전부 풀어내게 됩니다. 상제님께서는 1901년부터 1909년까지 9년 동안 천지공사를 보셨고, 태모님께서는 1926년부터 1935년까지 10년 동안 천지공사를 보셨습니다. 상제님과 태모님 모두 천지공사를 마치시고 바로 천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상제님께서는 나의 일은 천지를 개벽함이니 곧 천지공사니라 라고 당신님의 사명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제 성구를 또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하늘도 뜯어고치고 땅도 뜯어고쳐 물 샐 틈 없이 도수를 굳게 짜 놓았으니 제 한도에 돌아닿는 대로 새 기틀이 열리리라. 여기서 도수라는 말이 나오는데, 도수란 천도지수의 약자로 천지공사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사건들을 말합니다. 상제님께서는 신명들의 원한을 풀고 가을 개벽을 인사로 집행하기 위한 역사 속에 벌어질 사건들을 시간의 정신에 맞추어 짜놓으셨고, 이것들을 도수라고 말합니다. 상제님께서는 물샐 틈 없이 도수를 굳게 짜놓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물샐 틈 없다는 말씀은 상제님의 천지공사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진행되어 현실화된다는 것입니다. 지난 100년의 역사가 실제로 상제님의 천지공사 도수 그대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정말로 믿기 어려운 이야기로 들릴 수 있지만 사실입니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천지공사 내용을 담고 있는 증산도 도전을 반드시 읽어보셔야 합니다. 이것을 비유하자면 천지공사가 사진의 필름이라면 현실 역사는 그 필름을 인화지에 현상한 사진과도 같습니다. 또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 도면 그대로 건물이 지어지는 이치와도 같습니다. 천지공사가 역사 설계도라고 한다면 지난 100년의 역사는 그 설계도대로 지어진 건축물과 같습니다.
다음 성구 말씀을 보겠습니다. 묵은 하늘이 사람 죽이는 공사만 보고 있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천하가 개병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묵은 하늘이란 원한의 살기로 가득 찬 이 우주를 말합니다. 사람 죽이는 공사만 보고 있다라는 말씀은 이런 살기들이 분출되면서 인간 생명을 위협하는 참사들이 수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결국 인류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고 그 죽음의 문이 열렸다는 말씀이 바로 천하가 개병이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또 세 번째, 도전 2편 17장에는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함에 큰 화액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하신 이 말씀도 같은 의미의 말씀입니다. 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교재 10페이지입니다. 주제 성구를 읽어보겠습니다. 크고 작은 일을 물론하고 신도로서 다스리면 현묘불측한 공을 거둔나니 이것이 무위이완이라. 내가 이제 신도를 조화하여 조화 정부를 열고 모든 일을 도의에 맞추어 무궁한 선경의 운수를 정하리니 제 도수에 돌아닿는 대로 새 기틀이 열리리라. 네, 다음 성구 말씀은 귀신은 천리의 지극함이니 공사를 행할 때에는 반드시 귀신과 더불어 판단하노라. 천지공사는 신명해원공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제님께서는 신명들과 더불어서 공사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물샐 틈 없이 도수가 진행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신명들과의 약속으로 때가 되면 그 신명들이 등장하여 현실 역사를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증산도 진리를 표현할 때 이신사의 진리라고 말합니다. 즉 우주는 우주를 운행하게 하는 이법이 있고 그 이법에 맞추어 신도 세계에서 먼저 일을 지으며 그것이 인간 세상에 투영되어 역사로 전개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천지공사는 천지이법을 바탕으로 하고 천지이법을 먼저 실행하는 신명들과 함께 공사를 보셨기 때문에 천지공사 내용 그대로 현실 역사가 둥글어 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현묘불축이란 말은 신명들과 함께하는 일은 너무 묘하고 조화로워서 상상하기도 표현하기도 어렵다는 뜻입니다. 또 조화정부라는 말은 신도세계의 신명 조직을 말합니다. 상제님께서는 천지공사를 보시기 위해 신도세계의 조직을 새롭게 결성하시면서 조화정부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즉 우주 절대자이신 상제님의 조화법을 실현시키는 신명 조직이란 뜻입니다. 태상 종사님께서는 천지공사는 신명공사다. 상제님이 우주의 주재자로서 신명들에게 군령을 내리신 것이다. 상제님이 아니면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역사적인 신명들을 어떻게 통제를 하겠는가. 그래서 상제님이 직접 오셔서 신명들을 하나로 통일하여 일령지하에 상제님의 한 명령으로 신명들을 통제해서 천지공사를 행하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천지공사의 대의 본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천지공사는 증산도 진리의 핵심 중의 핵심이고 진리의 노른자로 정말 놀랍고 흥미로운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천지공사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